빅뱅전 메이플에서 최초 만렙을 달성한 유저는 히어로인 타락파워 전사입니다. 그렇다면 다른 나라에서는 무슨 직업으로 최초 만렙을 달성했을까요? 글로벌 서버의 팽블레이드와 중국 서버의 다에는 다크나이트로 최초 만렙을 찍었습니다. 일본 서버 같은 경우는 섀도우도 아니고 무려 시프마스터로 세계 최초 만렙을 달성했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하나 생기지 않나요? 사기 직업이라고 불렸던 비숍은 어느 나라에서도 최초 만렙을 달성하지 못한 걸까? 일본과 중국은 삼 차 전직 시절에 만렙을 달성했기 때문에 법사 직업이 힘을 쓰지 못했습니다. 글로벌 역시 팽블레이드가 백구십사 레벨일 때 사 차 전직이 나와버려서 뒤늦게 제네시스로 따라잡기엔 무리가 있었죠. 반면 한국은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천육 년 팔월 십구일 랭킹을 보면 일 위는 타락파워 전사였지만 이 위는 프리스트 브이씨 법사였습니다. 여기서 격차가 벌어진다 해도 사 차 전직이 나오면 제네시스 덕분에 타락파워 전사는 언젠가 따라잡힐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왜 결국 일 위가 되지 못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계정을 팔아버렸습니다. 처음엔 해킹을 당해서 그런 거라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다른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브이씨 법사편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고 어쨌든 한국에서도 비숍이 최초 만렙을 달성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 태국, 유럽, 동남아시아, 브라질도 찾아봤지만 역시 비숍이 일 위를 차지한 곳은 없었죠. 단 한 나라만 빼고요. 빅뱅전 메이플에서 비숍이 정점을 찍은 나라, 일본, 중국, 글로벌에 이어 네 번째로 서비스를 시작한 대만입니다. 캐주얼하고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알피지가 드물던 시절, 등장과 동시에 메이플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대만 역시 출시 초기부터 엄청난 인기를 얻었죠. 한국과 마찬가지로 국민 게임이라 불릴 정도였습니다. 물론 시간이 지나면서 인기가 조금씩 식긴 했지만 지금까지 서비스 중인 나라들 가운데서는 대만이 가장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전용 콘텐츠도 꽤 많은데 신기한 게 새로 나왔다 하면 대부분 대만에서 먼저 만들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메이플월드가 인기 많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건 좀 놀랍네요. 어쨌든 그럼 이제 대만 최초의 만렙 유저를 살펴보겠습니다. 서버는 스타피쉬, 직업은 비숍, 닉네임은
冰糖霜。
다른 게임에서는 빙상이라는 닉네임을 썼는데 메이플에서는 이미 닉네임이 선정돼 있어서 빙탕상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놀라운 건 이분은 정보를 찾기 굉장히 쉬웠다는 점인데요. 왜냐하면 본인이 직접 페이스북을 운영하고 계시거든요. 최근에도 글을 올리셨고 옛날 사진들도 공개해 두셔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메시지를 보내봤는데 직접 답장을 주셨습니다. 페이스북에 있는 사진들은 사용해도 된다고 하네요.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빙탕상은 처음엔 궁수를 키웠지만 스탯을 잘못 찍어서 결국 가장 좋아하던 힐러 직업으로 다시 키우게 됐다고 합니다. 그녀가 올린 사진들을 보면 사십 레벨까진 좀비 버섯이랑 이브라이를 잡으면서 레벨을 올린 것 같고, 그 다음엔 fireball을 잡으면서 사십오 레벨까지 올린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cleric들의 성지라 불렸던 원숭이 숲에서 계속 사냥을 이어간 것 같네요. 사진을 보면 회복 포션은 거의 없고 mana elixir만 가득한데 역시 힐이랑 엠피 히터는 무적이었나 봅니다. 그렇다고 방심하면 죽는 법도 생기는 법이죠. 빙탕상은 남던에서 꾸준히 사냥해 칠십 레벨을 찍었습니다. 그렇다면 몇 달 만에 달성한 걸까요? 스타피쉬 서버는 이천오 년 유월 구일에 나왔습니다. 이때 캐릭터를 생성했다고 가정할게요. 대만 메이플 업데이트를 찾아보면 팔월 사일에 엘라스와 발렌타인데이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빙탕상이 올린 사진에는 발렌타인 재료인 초콜릿이 보이는데 이때 육십오 레벨인 걸 보아 일 레벨에서 칠십 레벨까지 찍는데 세 달 정도 걸린 것 같네요. 그런데 칠십오 레벨이 됐을 때도 스킬이 그대로인 걸 보면 아직 삼 차 전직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찾아보니 대만 메이플은 이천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에 삼 차 전직이 업데이트 됐다고 하네요. 저번에 중국 메이플을 조사할 때는 랭킹 시스템이 아예 없어서 고생했는데 다행히 대만은 중국보다도 자료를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나마 건진 게 이거 하나뿐이었습니다. 빙탕상의 레벨업 루트라고 전해지는 자료인데요. 이십에서 삼십 레벨은 초록버섯, 뿔버섯, 삼십에서 사십오는 좀비버섯, 이브라이, 사십오에서 팔십일은 파이어보어? 뭔가 이상한데요? 이게 빙탕상과 직접 인터뷰에서 나온 거라는데 뭔가 잘못 전해진 것 같네요. 그리고 조사를 하다가 흥미로운 것도 발견했는데요. 이천육 년 유월 이십팔일 대만 메이플이 일 주년 기념으로 메이플 무기를 추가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메이플 무기까지 출시할 예정이었더라고요. 진 메이플 대형 우산, 복마 팔십팔, 인트 이, 어페 칠입니다. 법사 전용 무기가 칠십 제가 없고 육십오 제 이블 윙즈, 칠십오 제 레이븐이 있는데 메이플 우산이 그 공백을 채워줬네요. 게다가 스탯 제한이 아예 없어서 노란 우산의 완벽한 상위 호환이었습니다. 참고로 한국에는 세계여행 이벤트로 메이플 우산이 처음 등장했습니다. 대만과의 차이점이라면 마력이 없고 삼십 제 무기였다는 점이죠. 이것 말고도 단도, 아대, 석궁, 활, 깃발이 있습니다. 이거 전부 스탯 제한이 없어요. 칠십 제 흑각충이 공격력 삼십사인데 진 메이플 아대는 삼십팔입니다. 기존 무기들의 상위 호환인 셈이죠. 한국에서는 이천칠 년에 처음으로 육십사 제 무기가 등장했는데 대만에서는 이미 이천육 년에 칠십 제 무기가 나와버린 겁니다. 그 밖에 화염 무기 같은 것도 있었지만 오늘은 무기 소개가 메인 주제가 아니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쨌든 빙탕상의 중간 과정은 전부 알 수 없지만 만렙을 찍은 날만큼은 확실히 기록에 남아있습니다. 타락파워 전사가 이천칠 년 사월 칠일에 만렙을 달성했고 그로부터 사 개월 뒤인 팔월 십사일 빙탕상은 죽등에서 제네시스를 날리며 이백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이천오 년 유월 구일에 메이플을 시작했다고 가정하면 만렙까지 약 이 년 이 개월, 참고로 타락파워 전사는 삼 년 칠 개월이 걸렸습니다. 확실히 두 배 카드와 네 배 이벤트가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네요. 대만 서버는 이천칠 년 유월 이십사일에 사 차 전직이 추가됐습니다. 빙탕상은 비숍으로 전직하고 불과 두 달도 채 안 돼서 만렙을 달성한 셈이죠. 아마 브이씨 법사처럼 priest 단계에서 이미 충분히 레벨을 올려둔 덕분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점은 전체 랭킹 이 위가 히어로였다는 것. 한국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온 거죠. 게다가 삼 위마저 비숍이었던 걸 보면 대만에는 고레벨 법사 유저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빙탕상은 만렙 이후에도 계속 사냥을 이어갔는데 버그인진 모르겠지만 경험치가 계속 올라갔다고 합니다. 어디까지 오르나 봤더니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서 멈춰버렸다고 하네요. 만렙임에도 불구하고 구 일 만에 경험치를 다 채워버리는 건 역시 비숍입니다. 이후에는 한 블로거와 인터뷰도 하셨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이미지가 깨져서 내용을 볼 수가 없습니다. 대신 메이플 잡지에 실린 인터뷰를 통해 빙탕상의 이야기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대만에는 란스러라는 네임드 유저가 있었는데 한국의 사비처럼 가이드북 같은 걸 만든 인물이었습니다. 그 잡지에는 유명한 랭커들의 정보부터 한국, 일본 랭킹까지 기록돼 있었죠. 당시 한국 랭킹 일 위였던 번개의 신이 백팔십 레벨일 때 일본의 히카리는 이미 백구십오 레벨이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는 이유는 역시 경험치 두 배 카드 때문이었죠. 어쨌든 최초 만렙 유저인 빙탕상 역시 그 잡지에 소개됐습니다. 그런데 사진 속 장비를 보면 처음 보는 아이템들이 꽤 많죠. 부엉이 눈장식은 일본의 구름여우 간부 A에게서 얻을 수 있고, 표고버섯은 몽롱귀신, 최상급 닌자 블루머시맘이 드랍하는 아이템입니다. 구십이 레벨 장비인데 구십오 제 블루마린과 성능이 비슷하고 공속이 빠르다는 장점까지 있었죠. 다음은 펜던트. 이건 타이베이 퀘스트 최종 보상으로 얻을 수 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커닝스퀘어로 나왔고 거기선 펜던트 대신 귀걸이를 줬습니다. 참고로 원본인 타이베이는 락스피릿이 백 레벨이라고 하는데 기본 공격이 사천 이상, 강력한 공격은 육에서 칠천 넘게 달아요. 한국과 달리 아주 위험한 녀석입니다. 다음은 노란색 모험가 망토. 이건 슈아마을 엔피씨에게 기타템을 교환하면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었는데 기존 망토와 달리 어펫이 팔이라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얼굴 장식 개코. 이건 일본의 재등귀신과 부하 D가 드랍했습니다. 근데 불독이나 파이어독이 드랍하는 게 더 어울리지 않나? 어쨌든 빙탕상의 인터뷰 내용을 보자면 당시 그녀는 직업이 없었기 때문에 메이플 스토리를 직업처럼 생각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에 기상해 일을 시작했고 밤 열한 시가 되면 아버지가 전화를 걸어 이제 그만해라 라고 하셨다네요. 어머니는 이틀에 한 번씩 아침 여섯 시에 일을 시작하면 또 일해? 라고 농담을 하셨다고 합니다. 빙탕상이 만렙을 달성할 수 있었던 건 함께 파티 사냥을 한 친구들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저들은 매크로를 썼다고 의심했고 빙탕상은 절대 매크로를 쓴 적이 없다며 억울했다고 하네요. 실제로 대만 메이플도 중국처럼 핵이 흔한 서버라 랭커라면 당연히 매크로를 썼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대만은 랭킹이 공개돼 있었기 때문에 핵으로 일 위를 찍는다면 금방 들통날 수밖에 없었죠. 결국 빙탕상이 대만 최초 만렙이라는 건 대부분이 인정하는 사실이 됐습니다. 특이한 점은 다른 나라의 랭킹 일 위들과 달리 이후에도 꾸준히 활동을 했다는 건데요. 메이플엠도 하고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하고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만 메이플 어웨이크 행사에도 참석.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글을 남겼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자신을 기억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대만 메이플에서 비숍으로 최초 만렙을 달성한 유저 빙탕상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영상이 볼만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